2026년형 현대 그랜저는 풀사이즈 이그제큐티브 세단 차체와 업그레이드된 파워트레인 및 섀시 옵션을 통해 기존 모델 대비 차체 비율, 전장 약 5,035mm, 휠베이스 2895mm를 유지합니다. 그랜저는 현대의 세 가지 주요 구동계를 탑재합니다. 2.5리터 자연흡기 4기통 엔진, 더욱 강력한 파워를 원하는 고객을 위한 3.5리터 V6 엔진, 그리고 가솔린 엔진과 44.2kW 전기 모터, 리튬이온 배터리를 결합하여 연비를 크게 향상시킨 1.6리터 터보 hybrid 시스템이 있습니다. hybrid 시스템은 이모션 드라이브 시스템과 6단 자동 변속기를 통해 원활하고 효율적인 동력 전달을 제공합니다. 현대의 실내는 고급 세단에 대한 기대를 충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뛰어난 단열 성능, 다양한 기후 조건, 뒷좌석 comfort 패키지, 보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내장 카메라, 무선 휴대폰 충전, 그리고 디지털 키 이와 같은 고급 개인 설정 기능과 상위 trim의 경우 지문 인식 시트 운전석 개인 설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그랜저는 다양한 안전 사양을 갖춰 마치 고급 차량처럼 느껴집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향상된 전방 충돌 방지 모드, 그리고 첨단 사각지대 보호 기능을 갖춘 현대 스마트센스 2 플러스가 그랜저의 특징입니다. hybrid 모델에는 최대 10개의 에어백이 장착됩니다. 현대차가 공개한 공식 가격표에 따르면 2026년형 그랜저 라인이 한국 시장에 출시되었습니다. 공식 출시 문서에 따르면 이 모델은 2025년 중반에 출시될 예정이며 가격은 trim 레벨에 따라 수천만 원 중반에서 후반까지 다양했습니다. 기본 가솔린 trim의 시작 가격은 약 3천만 원이며 하위 가솔린 trim은 약 3,800만 원입니다. 아너스 또는 캘리그래피 레벨과 유사한 hybrid 및 최고급 럭셔리 trim은 선택 옵션에 따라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사이입니다. hybrid 최고급 trim은 약 4천만 원입니다. 보스, 프리뷰 전자 서스펜션, 19인치 휠, 2열 편의 키트 등 다양한 패키지가 실제 판매 가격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한국 시장에서 2026년형 그랜저를 최고의 럭셔리 세단으로 만드는 요소는 무엇일까요? 현대차가 제네시스 수준의 정교함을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하는 방식입니다.
그랜저는 페이스리프트를 거쳐 능동형 안전기능, 다양한 파워트레인, 효율적인 1.6T hybrid 포함, 그리고 다양한 뒷좌석 승객 편의 옵션을 제공하며 이 모든 것이 독특한 프리미엄 외관 디자인으로 구현되었습니다. 경쟁력 있는 가격, 높은 사양, 그리고 현대차의 향상된 소재와 엠버 튜닝을 갖춘 그랜저는 한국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최고의 가성비를 자랑하는 고급 세단입니다. 한국 소비자들은 고급 브랜드의 명성에 걸맞지 않은 조용하고 편안한 승차감, 최첨단 안전 사양, 그리고 높은 사양을 중시합니다.